안녕하세요. 오늘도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은 한 가지 중요한 선택 앞에 서 있습니다. 그 선택은 과거를 붙잡을 것인지 아니면 흘려보낼 것인지를 결정하는 일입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지나간 시간 속에서 놓고 싶지 않은 무언가가 있죠. 때로는 그것이 사람일 수도 있고, 때로는 어떤 기회나 기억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붙잡으려다 보면 오히려 자신이 제자리에 머물러 있는 듯한 느낌을 받지 않으셨나요? 오늘 방송에서는 이 이야기를 시작으로 우리가 삶에서 만나는 인연과 그 흐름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모든 것은 때가 있다. 이 단순한 말 속에는 우리가 놓치기 쉬운 진리가 담겨 있습니다. 사람과의 관계에서, 기회와 선택에서, 심지어는 작은 일상 속에서도 우리는 때로 무엇을 붙잡아야 할지, 그리고 무엇을 놓아야 할지 몰라서 갈등합니다. 그 갈등 속에서 우리는 마음의 짐을 더욱 키우게 되죠. 하지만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여러분과 함께 그 짐을 조금 내려놓고 삶을 바라보는 새로운 시각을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한 가지 질문을 던지고 싶습니다. 혹시 지금 마음속에 집착하고 있는 무언가가 있나요? 그것이 무엇이든 그 이야기를 오늘 우리의 주제와 연결 지어 볼게요. 얼마 전 이런 사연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는 대학 시절 사랑에 빠졌던 사람과 이별을 했고 그 이후로도 몇 년간 그 관계를 잊지 못했다고 합니다. 이별의 이유는 단순했습니다. 각자 다른 길을 가야 했고 미래에 대한 꿈이 너무 달랐기 때문이었죠. 그런데 청년은 마음속 깊이 그 사람과의 재회를 꿈꾸며 여전히 과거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그는 직장을 구했고 새로운 친구들과 새로운 관계를 맺으며 살아가고 있었지만 그의 마음 한구석에는 항상 미련과 후회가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오래전 연인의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다른 나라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했고 행복하게 잘 살고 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그 소식을 들은 후에야 청년은 비로소 자신의 마음을 내려놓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했죠. 그 사람과의 인연은 거기까지였던 것 같다. 내가 붙잡으려고 애썼던 시간들이 지금 돌이켜보니 그저 나의 욕심이었음을 알게 되었다. 이 사연을 들으니 불교의 시절인연이라는 개념이 떠오릅니다. 때가 되면 꽃이 피고 때가 지나면 꽃이 진다. 부처님께서도 말씀하셨죠. 모든 인연은 그 시기가 있고 그 시기가 지나면 자연스레 흘러가야 한다고요. 우리가 집착하는 것은 사실 지나가야 할 것을 억지로 붙잡으려는 마음의 표현일 뿐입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혹시 과거의 어떤 기억이나 관계를 붙잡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그것을 내려놓는다는 것이 두렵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야기를 통해 그 집착에서 벗어나는 첫걸음을 함께 내디뎌 보았으면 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더 가벼운 마음으로 그리고 더 깊은 이해로 삶을 살아갈 수 있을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법륜 스님은 강연 중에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집착하는 것은 결국 나 자신을 묶는 족쇄와 같다. 그 족쇄를 풀어야만 비로소 자유로워질 수 있다. 한 참석자가 스님에게 질문했습니다. 스님, 저는 사랑하는 사람과의 관계가 끝난 후에도 자꾸 그 사람을 잊지 못해 괴롭습니다. 어떻게 해야 이 마음을 내려놓을 수 있을까요? 스님은 잠시 침묵하시더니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그 사람을 잊으려고 애쓰지 마세요. 대신 그 사람과의 인연에서 얻은 것들을 떠올려 보세요. 기쁨, 슬픔, 배움, 그리고 당신이 더 성장할 수 있게 만든 모든 것들. 그것을 인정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 사람과의 인연을 마음속에서 편히 놓아주세요. 인연의 끝은 상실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일 뿐입니다. 스님의 말처럼 우리는 인연의 끝을 상실로만 받아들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 그것은 새로운 시작을 위한 준비일 뿐입니다. 여러분도 혹시 누군가와의 관계나 어떤 상황의 끝을 두려워하고 계신가요? 그 끝에서 배운 것들과 그로 인해 성장한 자신을 떠올려 보세요. 그렇다면 아마도 그 끝이 새로운 시작으로 느껴지지 않을까요? 법정 스님은 그의 책 무소유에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비움은 단순히 무엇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것을 채울 공간을 만드는 일이다. 이 짧은 한 문장 안에는 우리 삶을 가볍게 하는 중요한 가르침이 담겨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법정 스님을 찾아와 고민을 털어놓았습니다. 스님, 저는 너무나도 많은 것을 소유하고 싶습니다. 좋은 집, 좋은 직업, 많은 돈. 하지만 아무리 노력해도 늘 부족하다는 느낌이 듭니다. 스님은 잠시 웃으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먼저 당신이 가진 것들 중에 정말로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그 외의 것들은 당신을 행복하게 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 사람은 집으로 돌아가 곰곰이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스님의 말대로 자신이 소유한 것들을 하나하나 되짚어 보았습니다. 결국 그는 불필요한 것들을 정리하기 시작했고, 그때 비로소 자신의 삶에 여유가 생기고 행복감을 느낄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것이 물질적인 것이든 감정적인 것이든 말이죠. 잠시 눈을 감고 내가 지금 정말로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그것이 아닌 나머지 것들은 조금씩 내려놓을 준비를 해보세요. 그것이 바로 비움의 시작입니다. 이처럼 인연과 집착, 그리고 비움의 이야기는 결국 우리에게 한 가지 메시지를 던집니다. 삶의 진정한 가치는 우리가 무엇을 가졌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이번엔 원효대사의 일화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우리가 종종 들어왔던 이야기지만 다시 한번 이 일화를 통해 우리 삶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원효대사는 깊은 산속에서 수행을 하던 중 어느 날 갈증을 느꼈습니다. 그는 주변을 둘러보다가 바위 틈새에 고여있는 물을 발견하고는 기쁘게 그것을 마셨습니다. 그 물은 그의 갈증을 해소해 주었고 그는 감사한 마음으로 잠에 들었습니다. 하지만 다음 날 아침 그는 자신이 마셨던 물이 해골 속에 고인 물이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 순간 원효대사는 충격을 받았지만 곧 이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모든 것은 내 마음에 달려있다. 어제 그 물이 나를 생기 있게 해준 것은 사실이지만 오늘 그것이 해골물이라는 사실을 알게 된 순간부터 나는 그것을 더럽다고 느끼기 시작했다. 결국 모든 감정과 판단은 내 마음에서 비롯된 것이다. 이 깨달음은 단순히 해골물의 이야기로 끝나지 않습니다. 우리가 삶에서 겪는 고통, 그리고 집착 또한 결국 우리의 마음에서 출발한다는 것을 원효대사는 보여줍니다. 무엇을 버리고 무엇을 받아들일 것인지는 외부 조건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가짐에 달려있는 것이죠. 이 일화를 통해 우리는 한 가지 질문을 던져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상황에서 불필요하게 집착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그것이 무엇이든 원효대사의 이야기를 떠올리며 그 집착을 내려놓는 연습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 이번엔 유마경의 한 장면으로 이야기를 이어가 보겠습니다. 유마경에서 유마거사는 병에 걸린 채로 고통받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의 병은 단순히 육체적인 병이 아니라 중생들의 고통을 대변하는 것이었습니다. 많은 제자들이 그의 병을 치료하고자 찾아갔지만 유마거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병은 나만의 것이 아닙니다. 모든 중생들의 고통이 모여 나의 병이 된 것입니다. 중생들이 집착을 내려놓고 고통에서 벗어난다면 나의 병도 사라질 것입니다.
유마거사의 이 말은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줍니다. 우리의 고통과 집착은 단지 개인적인 것이 아닙니다. 때로는 사회적, 환경적 요인과 연결되어 있으며 우리 각자의 마음속에서 해소될 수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이야기 들으시면서 여러분이 겪고 있는 집착과 고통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것이 정말로 나의 전부를 차지할 만큼 중요한 것인지, 유마거사가 말한 것처럼 그것을 내려놓을 때 우리도 비로소 자유로워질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의견도 듣고 싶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이나 생각을 나눠주세요. 함께 이야기하면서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상식이 솔솔 일어나는 솔솔상식입니다.